안녕하세요. 오피스허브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RPA 시스템에서 계약 등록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지금부터 함께 보시죠. 먼저 계약 등록 전에 꼭 확인해야 할 부분이 있어요. 장비 관리 메뉴에서 해당 장비의 판매 구분이 임대로 돼 있어야 계약 등록 화면에 장비가 보여요. 계약 리스트 화면에서는 거래처 이름, 보증금 상태 같은 정보를 한눈에 볼 수 있어요. 특히 계약서 미첨부 업체는 계약서나 사업자 등록증이 안 올라간 거래처만 따로 모아서 보여줘요. 또 계약 리스트에서 등록 펼침 누르고 서브코드 클릭하면 그 장비의 계약 상세 내용을 바꿀 수 있어요. 그럼 이제 계약 등록 직접 해볼게요. 계약 청구 메뉴에 있는 계약 리스트 및 등록 화면으로 가서 등록 아이콘이 보이는 장비를 골라주세요. 계약 단가랑 기본 매수 입력하면 자동으로 기본 요금 항목에 들어가요. 중고 장비는 초기 메타 꼭 입력해야 해요. 자동이체 설정하면 씨엠에스 계정 고르는 창이 뜨고 청구 구분을 자동으로 하면 지정한 날짜에 계산서, 판매 전표, 청구서가 자동으로 나가요. 분기 청구도 설정 가능해요. 기본 요금, 추가 요금으로 구분해서 매월 분기별로 요금 청구가 가능해요. 장비마다 사용량 다르면 에이쓰리랑 에이포, 컬러랑 흑백 카운터를 합쳐서 처리할 수 있어요. 근데 합치려면 기본 카운터가 남아 있어야 하고 합산하려면은 초과 사용량이 있어야 해요. 예를 들어 컬러 에이쓰리에서 컬러 에이포로 설정하면 컬러 에이쓰리 초과분을 에이포 기본 카운터에서 빼주는 거예요. 그리고 청구서에 나가는 품목 이름도 바꿀 수 있어요. 예를 들어 임대료 대신에 공기청정기 사용료라고 쓰고 싶다면 판매 상품명 변경 버튼 눌러서 품목 코드 선택하고 이름 바꾸면 돼요. 이건 계약마다 따로 설정 가능하고 전체 변경은 환경 설정에서 할 수 있어요. 복잡해 보여도 핵심만 알면 누구나 쉽게 등록할 수 있는 계약 관리. 오피스허브랑 함께하면 더 쉬워집니다.